<laughs> 아, 저 앞에 그잖아. 강아지 있네. 아이고, 귀엽다.
신나가지고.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발! 가자.
지금은
아니, 이거 먹고 나도 괜찮아. 가자, 하율아.
이래서?
자, 여기서 애기봉 1.3km입니다. 올라가자, 하율아. 여기 아이가.
이쪽이요.
네?
올라가자.
네? 이쪽 아닌가? 애기들.
자, 오늘은 그 경주의 나지막한 산, 애기봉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직도 똥냄새가 나는데요.
안 나, 자스가. 그래, 갈 길 멀다. 천천히 빨리 가자.
오늘은 제일 작은.
이 봐라, 등산로 적어놨잖아요. 등산로. 아니, 오늘 과자 가지고 왔나? 그래, 정상에 가서 먹자.
네.
근데 정상이 별로 안 높아.
<laughs> 금방 올라간다, 여기는.
에?
세 칸밖에 안 가네.
이거 바위 예쁘네.
와.
느낌상 여기가 정상 같다.
그니까.
응? 벌써 정상이에요?
그래도 정상 다 왔는 것 같아.
걸었어요.
다 왔어?
100m요.
여기가 정상이야?
아니요.
네!
정상 아니에요.
여기가 정상이야.
그 생긴 건 아기봉처럼 생겼는데 아니구나, 그지?
또 무궁화호 간다.
뭔 기차가 많이 가노? 야, 가자.
철저하게 먹는 거다. 지금.
아니야, 이게 정상 아니야. 힘들어.
응.
그래.
에이, 이 정도면 힘든 건 아니다.
하율이 힘들어.
아니야?
니가 제일 안 힘들어 보이네. 이제 다 올라왔다. 이제 이 마지막 정상이다.
어. 맞아, 바위 보이는데요?
가자.
아.
이런 거구나.
<laughs> 꽤 안네.
자.
이야.
그래, 안 가나? 가자.
기다렸다가 가려고요.
400m요.
400m 남았어. 자,
아, 뭐 먹어가요.
간다. 가자, 먹을까?
물.
나도 생명수.
물은 나눠 먹으면 돼, 안 돼?
돼요.
돼? 생명을 나눠주는 건데. 자.
나만 되면 돼.
나만 아니면 돼요.
아니, 무슨 과자 먹고 있노?
뽀로로요.
맛있어?
네. 이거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과자예요.
아빠는 단감. 제일 좋아하는 건 뭐야?
뭐였더라. 허니버터칩이요.
바나나 킥은 아니고.
네, 그거 3이에요.
하율아, 과자 맛있나?
응.
아빠 하나 주면 안 될까?
싫어요.
왜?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과자예요.
아빠 아빠 첫 번째 좋아하는 과자인데?
이거 먹어봤어요.
딸내미 깨봐야 아무 소용없다. 정상에는 바위가 많네. 그 아기자기한 재미가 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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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강아지 귀엽네. 네, 조심히 가세요. 오, 미안해. 안녕하세요. 예.
우리 이제는 마지막 능선 타고 있어요.
저게 마지막이가.
저기 가지고 저기.
아, 저만 저기네. 그래. 그 구독자님이 가발했다, 아이가, 그제?
예.
좋네.
에? 왜요?
구독자님이 가발했어.
누구세요?
아이들하고 가기가 좋다고. 자, 애기봉이 보입니다.
아기봉.
아기봉이가, 애기가, 아기가.
애기도 되고 아기도 되고.
그래, 아기봉. 이야, 전부 다 바위다. 산은 나지막한데, 그지? 전부 다 바위네. 여기는 길이 잘 돼 있네. 와, 그래?
140m 남았어요.
아직도 멀었어?
140m.
다 왔네.
아기봉산.
맞네. 해발 236m.
겁나 작다.
<laughs>
그게
야, 여기 있으니까 경주가 다 보이네.
바로 보이지 않은데요?
건국사로 올라와서 빨리 올라올 뻔했네. 아, 아이가.
맞아요.
그치?
그 대신 좀 빡세네요.
내일 이런 데 갈까? 야, 이게 있잖아. 아기봉 전설이 있네. 그 옛날 선녀가 한 남자를 몰래 만나 아기를 갖게 되었었죠. 하늘에서 쫓기고 왔어. 여기서 아기를 낳았다 해서 아기봉산인 것 같아. 아. 아기가 돌로 변했다. 여기 아기가 돌로 변한 자리야.
네?
바위가 너무 예쁘다. 오,
응?
바위 예쁘지?
어디 가요?
갈 데가 없어. 어!
저것도 못 내려와가지고.
몸이 크다, 이거. 잡아, 잡아.
가요이 저기 버리고 왔어요.
잡아, 잡아.
아, 미끄럽잖아. 저 돌아가는 길 있잖아.
나무 잡아, 나무 잡아. 뭐 돌아온 길 있어?
있어요, 있어요.
아, 바위가 엄청 예쁘다, 그지?
여기요?
근데 이거 가면 안 돼. 위험하겠다.
엄청 예쁘지는 않는데.
바위 하나 웅장합니다. 와. 저 있어, 위험해. 오지 마.
아니야. 왔잖아요.
위험해.
그죠? 이건 앉아서 아, 여기 돌아오는 길이 있는데요.
아, 있어요? 아빠 몰랐어. 올라가지 마. 위험해.
에? 2, 5, 2,
아, 저 사람이 이름 적어놨네, 그제?
100. 우리도 100.
이게 암병 등반하는 데야, 이게. 아, 그제? 고리가 있지?
응.
아, 어.
아, 우리도 이름 적을까?
이게 잭탄이 멀쩡한 말이고.
아, 그냥.
야,
아, 여기 경주가 다 보이네요.
경주가 너무 좋다, 그지? 아,
와, 진짜 경주 좋다.
내려갈까요?
빨리 찍어야죠.
응?
빨리 포토존, 포토존.
들어가, 임마. 조심해야 돼.
조금만 조심하고 주세요.
영차. 하율이는 작아서 잘잘잘 가네.
그러니까요.
어.
<laughs> 아빠는 수근이 제가. <laughs>
이제 마지막 코스.
아야야야야. 아, 머리 꿍 했다. 아우, 아우, 머리 아파, 씨.
아, 조심하시오. 암벽 내리막길 미끄럽게.
미끄럼틀.
자, 세상에 보세. 어?
어? 왜?
아니, 아빠 먼저 가야지.
이게 아빠는 잘 봐. 이게, 이 뒤로 내려가야 돼, 이렇게.
응.
잡고.
응.
그래서, 아, 요 마디 잘 잡고.
응.
이렇게.
터차.
응?
찍고.
뒤로 내려, 뒤로.
올라가봐라, 괜찮다.
예? 한 개 더 잡고.
뭐예요?
앞으로 내려면 위험해. 자.
동생 가벼워가지고요.
아니, 저는 이거 뒤로 못 가요.
아, 뒤로, 자, 그래, 내려와. 나 잡아줄게.
조심 내려와.
와, 이게. 지팅을 정말 잘 찍고 있다, 지금 올라가.
야, 잘 내려오라. 그렇지. 뒤로. 그래.
이거 얼마나
그, 할 찍고 있나?
네. 잘 내려온다.
예. 아이고. 너, 그, 체육인이야.
오케이.
예물, 예물.
이거 봐라, 얼마나 저러노.
예, 아이고, 뭐. 너 정말 잘했어요.
당연하죠.
여기 이제 일어나가지고 설치하네요.
<laughs> 아, 그래. 오빠 말 가면 되지. 줄 잡고 올라가 봐. 되겠어?
오, 잘한다.
매복도
그럼 되는데, 지금.
뭐, 몸이 컸어. 어이, 됐네. 같이 갈 건데, 그제?
그럼 같이 가요, 다시.
잡아야지.
그럼 다시 가요, 다시 같이.
잘하는데, 어찌 사냥 찍어주고.
아, 잘하네.
그럼 다시 우리도 올라가요.
<laughs>
시작.
잘하는데 지금 안 했구나.
예.
아유, 잘한다.
아들, 조심해.
나도 같이 가.
하율아, 위험해.
에? 보조, 보조, 보조.
오빠 좀 잘 도와줘.
에. 오빠, 나랑 같이 가자.
저쪽에 어디로 가요?
어.
내가 따라갈게. 나 가봤어.
이쪽이요?
절벽으로 가면 안 된다. 위험하다. 하율이 따라가, 하율이.
우와.
어, 위험해, 위험해. 더 이상 가지 마.
에?
더 이상 가지 마.
나 왜 따라왔어요?
내가 위험해서 따라왔어, 이씨.
와, 올랐다.
고소가 빨리 가봐.
어? 밀면 또 장난치면 안 돼. 위험해, 이거는.
네. 와, 경치.
아, 좋다, 그지?
사진 찍고 있는 거야.
응?
우린 다 올랐다.
응. 하율이는 <laughs> 올라오고 싶었어?
에?
아, 다시 한번 더 올라오네. 야, 바위 봐봐, 아들아. 와, 절묘하게 걸쳐있잖아, 봐봐.
근데
와.
이게, 바위 봐봐.
이쪽으로 올라오는 사람도
바위가 절묘하게 걸쳐 있는 거야, 이게. 어?
이거 쓰러지면,
산. 그치, 여기에 딱 걸쳐갖고 이 바위가 안 널주고 있는 거야.
이게 쓰러지면 이거 다 전체 쓰러져가지고.
굴러 내려가겠지, 밑에까지, 그지?
아.
그래? 할 수 있겠어?
할 수 있죠.
그렇지. 우리 그 놀이기구 보면 있잖아. 줄 타고 내려가는 그거야. 좀 더, 다 내려가고 났어.
좀 위험하네.
다 내려와서 돌려서 여기 잡고
됐다. 하유 쉬워. 이거 줄 잡아. 줄 잡고,
손을 잡고,
잡고 발을 짚어.
먼저, 이렇게 짚고, 이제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자꾸 여기로 발 짚.
꽉 줄만 잡으면 안 떨어져. 그렇지. 그렇지. 알았어. 그렇지. 그렇지.
하나,
그래 발 걸쳐서 뒷발도 발 걸쳐.
이,
그렇지.
그래서 내려와서 여기 찝어. 내려와서 여기 찍고 이렇게 내려오면 돼.
이런 게 더 쉬운데.
그러니까.
재밌지? 자, 애기봉에서 여기까지 400m 내려왔습니다.
이제
이거 600m네, 그지? 도착하니까 600m 내려왔습니다. 자, 가자. 애기봉에서 여기 건국사 인사드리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아니, 왜 차냐고.
미안해. 미안해. 나 치는 건 아니겠지?
자, 올라가자. 인사드리고 가자.
예.
아, 저 앞에 바위 봐라. 와, 대단하다.
아, 다리야.
산에 올라가니까 다리가 아프다, 그지?
아,
올라가자. 밑에 올라가.
이게 엄청 오래된, 오, 미끄럽다. 이거 엄청 오래된 종 같은데요.
그래, 그치? 이거 봐, 옛날부터 건국사. 올라가자. 영차, 할비 영차.
근데 계단이 엄청 오래됐어요.
좀 오래돼 보인다.
야, 우투통해.
무슨 소리지?
몰라.
야, 이거 뭐하냐?
<laughs> 클리퍼 형 아이가.
아, 진짜 오래됐네.
<laughs> 하여튼 좀 벨라 좀.
네?
니 벨라도 벨라.
아, 괜찮아요.
오.
은행나무다.
야, 은행 예쁘다, 그제?
예.
와, 좋다, 그제?
아씨, 길 좀 조심해.
극락보전이다, 그제? 극락보전 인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오.
선생님 계시나?
없어요. 와. 느낌이 다르다.
아, 시원해.
아, 다르다, 그제?
올라가야.
여기.
아니야, 여기 보시암이가 있잖아, 보시.
뭐하냐?
아, 초보시암이가. 여기.
아!
자, 인사 드려가자. 인사 드립시다. 아, 여기는, 관음보살님, 문수보살님, 그제?
네.
다 같이 모셔놨네.
아, 맨 마지막에 좀 천천히 일어나야 돼.
보현보살님, 그제?
아주 조용한 자리.
아, 힘들어.
너무 좀 아담하고 좋다.
여기가 신공간 아니고.
탱화 오래됐다, 그제? 아니, 이는 동진보살님입니다.
단진보살님, 신중간. 여기는 칠성열인데 좀 신기해요. 여기 계단이 왜 이렇게 오래돼 있어요?
그러니까.
오래 됐으니까 오래되지.
경주에 옛날에 지진 왔을 때 좀 계단이 많이 망가졌는 것 같아. 산신령님이네, 그제?
여기 스님이 간 거 같은데요.
어디 가셨지? 다른 데 어디 법회 갔겠지, 그제?
나반종사님. 요즘에는 이렇게 해놓은 게 많더라고요.
얘는 용왕님이고, 그제? 산신령님. 그 산신령님은 호랑이를 타고 계시고, 용왕님은 용을 타고 계시고. 인사드려 가요라. 산신령님도 이해하실 거야. 우리 힘든 거. 자, 가자.
저는 사실님이 좋아요. 용왕관님이 좋아요.
나는 산신령님 좋지.
왜요?
호랑이를 좋아한다, 호랑이.
훼손돼가지고 좀 더 예뻐 보여요.
아빠 생각에는 지진이 왔을 때 이게 좀 많이 흔들렸는 것 같아.
건국사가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고공사예요?
건국사.
건국사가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 아기봉산에 오셔서 건국사에 인사드리고 가시면은 한 해 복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몇 시 어디 가서?
바위가 굉장히 예쁘다.
이끼 껴가지고 훨씬 더 예쁘다.
가자. 아, 이게 무슨 나무지 되게 예쁘네요. 야, 밑에 뭐 계곡이 있다, 그제? 아, 아이, 많어.
계곡이 아니고 우물 아니에요?
맞아!
어?
우물 아니에요?
우물이가? 그냥 계곡물을 모아놓은 것 같은데.
근데
물 먹으러 가자 이제.
야.
너만 싫어하겠다. 야, 옷 다 버리겠다, 야.
옷 빨면 돼요.
빨리 너만 싫어한다면 그래 내려가지 마. 다쳐.
응? 묻었어요. 묻었어요.
시커매. 와, 여기 밑에 동굴이 하나 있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이런 걸까요?